모세의 놋뱀에 나타난 구원의 원리. 얼마 전에 재밌는 동영상을 하나 봤는데요. 오리 가족이 개울을 지나고 있었습니다. 개울에 있는 작은 보 같은 곳을 지나고 있는데 맨 뒤에 따라가고 있던 새끼 오리가 잠깐 대열을 이탈했는데요. 근데 하필이면 물살이 빠른 곳을 밟아서 그만 아래로 슉 미끄러져 내려가고 말았습니다. 혼자 내려갔어요. 어미 오리와 다른 형제들은 다 앞만 보고 갔기 때문에 아무도 그걸 보지 못하고 그냥 계속 앞으로 갔습니다. 새끼 오리는 처음엔 안 떠내려가려고 안간힘을 써봤지만 결국은 떠내려갑니다. 혼자 외롭게 떠내려간 그 새끼 오리는 가족과 멀리 떨어져서 어쩔 줄 몰라 하고 있습니다. 어미가 있는 쪽으로 가보려고 하지만 그 구조물 위로 혼자 올라갈 수는 없는 노릇이었습니다. 그런데 저 위에 있는 어미오리가 자기 새끼를 발견을 합니다. 그리고 다른 형제들, 다른 새끼들이랑 눈을 좀 마주치더니 구조물 아래로 슉 내려옵니다. 일부러 슉 미끄러져서 내려왔어요. 그리고 다른 형제들도 하나 둘 슉슉 내려오고 결국 그 밑에서 가족이 다시 만나게 되는 감동이 있는 영상이었습니다. 그 새끼 오리는 나름 환난을 겪다가 가족 품에 안기는 구원을 얻게 된 것이죠. 이것은 흡사 이 세상에서 제멋대로 살다가 환난을 겪는 우리가 그래도 결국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얻게 되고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모습과 비슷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환난을 겪다가 구원을 얻습니다. 광야에서 하나님 모시고 잘 살다가 원망을 합니다. 우리 삶이 불편해요. 차라리 애굽에 있었을 때가 더 좋았던 것 같아요. 불평불만을 늘어놓는데 화가 나신 우리 하나님께서는 불뱀을 보내시고 그 불뱀에 물린 백성들은 크게 다치고 더러는 죽기도 하였습니다. 그제야 정신 차리고 모세에게 찾아가서 요청을 합니다. 우리가 잘못했어요. 하나님께 기도해서 이 불뱀을 좀 없어지게 해주세요. 이렇게 모세에게 간곡하게 요청을 하고 또 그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는 이제 모세에게 놋으로 된 뱀을 만들어서 장대에 매달라고 하셨고 그걸 바라보는 자는 병에서 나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걸 믿음으로 바라보는 자는 다 낫게 되는 기적이 일어나는 장면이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입니다.
이 장면에는 구원의 원리가 담겨 있습니다. 인내할 때 구원이 임하고요, 회개해야 구원이 임하며, 또 말씀을 바라보고 믿어야 구원이 임하는 원리를 오늘 말씀을 통해 발견할 수 있는데요. 이 시간 이런 말씀을 나눌 때 주님께서 주시는 구원을 제대로 받아들이는 그리스도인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인내해야 구원받습니다. 인내해야 구원받습니다. 오늘 본문 5절 말씀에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하매. 백성들이 원망하고 있는 것은 1차적으로 갈 길이 너무 멀어서 불평불만입니다. 에돔이라는 족속들이 살고 있는 땅을 가로질러서 가면 금방 목적지에 다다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놈의 에돔 족속들이 길을 내어주지 않아요. 그래서 삥 돌아가야 하는 상황에서 마음이 많이 상했습니다. 야, 우리가 왜 이 고생이야 지금 하면서 불평불만이에요. 1차적으로는 이 갈 길이 멀어서 불만이지만 그간 묵혀왔던 불평불만이 함께 터져 나옵니다. 먹을 것도 없고 마실 것도 없다. 이 만나와 메추라기는 이제 맛이 없다. 하찮은 음식이다. 지겹다. 차라리 애굽에서 종살이 할 때가 좋았다. 그게 나았을 것 같다. 이렇게 불평불만만 늘어놓다가 불뱀에 물리는 벌을 받게 됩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불평불만했다고 벌을 받았다는 사실을 뒤집어 보면 반대로 이 상황을 인내해야 벌 받지 않고 구원받는다는 얘기가 됩니다. 불평불만했다고 벌을 받는다? 뒤집어 얘기하면 인내하면 구원을 얻는다는 얘기예요. 인내하지 못하고 불평불만하니까 벌을 받았으니까 말이죠. 이렇게 인내해야 구원을 받습니다. 인내 잘하여 주님께서 주님의 때에 주시는 구원과 축복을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인내해야 구원을 받는데, 왜냐하면 이 세상에서는 만족이라는 것은 사실 없기 때문입니다. 누구나가 자기 상황에서 불만족이 있어요. 누구나 자기 상황에서 더 욕심이 있고 그게 채워지지 않은 상태에 처해 있습니다. 그걸 우리는 참아야 합니다. 안 참으면 그 불만은 끝이 없습니다. 누구나 자기 상황에서 다른 사람과 비교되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 인내해야 합니다. 결국은 어느 시점에서도 우리는 인내를 해야 해요. 다 주어질 수는 없고요. 다 내가 더 많이 가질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그냥 남의 것을 막 빼앗아 올 수도 없는 노릇이에요. 그게 이 세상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지금 배고프고 목마르고 만나와 메추라기는 지겹고, 그래서 과거에 애굽에서 종살이 하면서 고기를 먹던 것을 비교하면서 그걸 생각을 했을 텐데, 고기를 먹는 건 좋았겠지만 그건 분명히 종살이하는 학대받는 삶이었거든요. 고기는 없지만 지금 자유를 얻었잖아요. 광야에서 자유를 얻었는데 사람은 이 좋은 것은 잘 못 보는 존재입니다. 이래도 불만, 저래도 불만인 경우가 많죠. 그러나 오히려 이 불만족스러운 부분을 인내할 때 우리에게 주어진 좋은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인내하여 우리에게 주어진 좋은 것, 특히 가장 좋은 것, 천국을 발견하시고 구원에 이르시기 바랍니다. 요셉은 젊은 시절의 상당 기간을 고생만 하면서 지냈습니다. 그것도 부모와 갑자기 떨어진 상태로 말이죠. 형제들의 배신에 의해서 구덩이에 갇혀서 가족에 대한 배신과 동시에 생명의 위협을 느꼈고, 간신히 살아났더니 자기를 꺼내준 미디안 상인에 의해 값이 매겨지기 시작합니다. 인격은 없어지고 몸값이 매겨지기 시작해요. 상품화가 됩니다. 그리고 애굽의 보디발 장군의 집에서 종살이를 하게 되고, 또 거기서 억울하게 감옥에 들어가서 옥살이를 하게 되고, 요셉의 이 젊은 나날들은 그저 불평불만을 아니할 수 없을 삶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요셉은 불평불만을 하지 않았어요. 혹시 성경에 기록되지 않은 부분에 우리들 몰래 불평불만을 했을 수는 있지만, 그래도 요셉은 여기까지 이끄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저버리지 않았습니다. 보디발의 아내에게도 어떤 말을 했냐면, 어떻게 내가 하나님께 죄를 짓겠습니까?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을 언급했어요. 바로 왕 앞에서도 하나님께서 그가 하실 일을 왕께 알려주실 것입니다. 이 꿈의 해석을 하나님께서 해주실 겁니다. 라면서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요셉은 뭔 말만 하면 하나님입니다. 그만큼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계속 있었던 것이죠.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요셉은 하나님, 제 삶은 왜 이 모양 이 꼴입니까? 라면서 불평불만하지도 않았을 거예요. 그렇게 인내했던 요셉은 결국 하나님의 때에 큰 복을 받게 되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게 중요합니다.
어미오리와 아기오리 일행 중에 맨 뒤를 따라온 그 오리 새끼는 좀 자유분방한 오리였나 봐요. 잘 따라오다가 맨 뒤에서 잠시 이탈을 했는데요. 아니, 내가 왜 꼭 이 길로 가야 해? 왜 꼭 엄마가 간 길만 그대로 따라가야 하는 거야? 하는 마음에 잠시 이탈했더니 이탈한 곳은 하필이면 물살이 센 곳이었습니다. 그냥 꾹 참고 엄마가 제시해준 길만 인내하면서 참으면서 따라갔으면 안전했을 텐데, 이것도 사실 괜히 불평불만을 갖고 자기 마음대로 대열을 이탈했다가 큰 환란에 닥친 것이죠. 불평불만만 가득하지 말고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삶을 인내하면서 그 삶이 조금 내 마음에 안 들어도 주님께서 제시하신 길을 인내하면서 걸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삶을 인내함으로 쭉 따라가는 게 가장 안전하다는 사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삶의 조건에 불만이 있을 수 있고요. 또 우리가 사람과의 관계에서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확 그냥 어떻게 해버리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는데요. 나에게 주어진 문제는 하나님께서도 다 알고 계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께서 가만히 있지 않으시고요, 여러분 각자를 위해서 조치를 하시고 계십니다. 기도로 하나님께 맡기시고요, 하나님께서 문제를 해결해 주실 때를 기다릴 줄 알아야 합니다. 그 인내 가운데 주님께서 주시는 구원을 받아들이시기를, 주님께서 주시는 삶의 모든 문제의 해결을 받아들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인내해야 구원받습니다. 다음으로 죄를 깨달아야 구원받습니다. 죄를 깨달아야 구원받습니다. 오늘 본문 7절 말씀에 백성이 모세에게 이르러 말하되 우리가 여호와와 당신을 위하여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하여 싸우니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 뱀들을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모세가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매. 징계를 당하자 백성들이 알아서 깨닫는 장면입니다. 모세가 지적한 것도 아니에요. 모세가 여러분들이 불평불만이 가득해서 지금 이렇게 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내리신 벌입니다 라고 모세가 선포한 것도 아닌데도 백성들이 알아서 깨달았습니다. 기특하죠? 그리고 모세에게 기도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우리가 잘못했으니 이 벌을 거두어 달라고, 앞으로 원망하지 않겠다고 애원합니다. 자신들의 원망이 잘못임을 제대로 깨달은 것이죠.
그래서 모세는 여호와께 기도를 드리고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구원받는 길을 알려주십니다. 당장 그 뱀들도 떠나게 해주셨을 뿐만 아니라 이미 그 뱀에게 물려서 죽어가는 사람들도 이 장대의 놋뱀만 바라보면 구원받게 해주시는데요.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심으로 회개했기 때문에 얻은 구원입니다. 회개했기 때문에 얻은 구원이에요. 이렇게 회개해야 구원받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구원받아서 저 천국에 도착하게 되면 결국은 우리가 지금 짓고 있는 죄에서 모두가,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다 완전히 죄에서 돌아서게 되어 있거든요. 우리가 그 하나님의 나라에 가서도 막 욕심을 부리고 그러지 않습니다. 거기 가서도 막 방탕하고 남의 거 빼앗고 거짓말하고 그러지 않거든요. 그렇게 하지도 못하고 말입니다. 그럴 사람이, 그럴 여러분들이 여전히 회개하지 않고 세상에만 빠져있고 죄만 짓는다면 그건 구원받을 사람답지 못한 행동인 것입니다. 회개하여 구원길 제대로 가시기 바랍니다. 내 안의 죄를 어찌할 수 없어서 애통해하는 마음으로 그 의를 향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의를 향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요즘 새벽에 사사기 성경을 통해 은혜를 나누고 있는데요. 사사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이 꼭 그랬습니다. 범죄, 고난, 신앙, 구원의 반복을 하고 있는데요. 우상숭배하여 하나님께 죄를 짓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외적의 침공을 통해서 고난을 주시면 그제서야 잘못했습니다. 싹싹 빌고 회개하고 신앙심을 회복하고, 그러면 이제 하나님께서 사사를 세워주셔서 싸워서 승리하게 하시고 나라의 평안함을 주십니다. 그렇게 몸과 마음이 편해지면 또 우상숭배에 눈독을 들이게 되고 또 고난받고 또 회개하고 또 구원받고 또 범죄하고. 그런데 이 단계 중에 중요한 단계가 하나 있는데 바로 회개하는 단계입니다. 회개했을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해주셨다는 사실이에요. 회개하지 않으면 구원이 잘 이루어지지가 않습니다. 한 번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난이 닥쳐도 회개를 안 하는 겁니다. 고난이 닥쳤으면 회개를 해야 되는데 회개를 안 해요. 입다라는 사사를 세우시기 전이었는데요.
이스라엘이 우상숭배해서 그 벌로 블레셋 족속과 암몬 족속들이 막 쳐들어와서 요단강 저쪽, 요단 동쪽 지역을 침략했습니다. 원래 이 요단강 동쪽 지역도 이스라엘 지파가 살고 있는 곳이었거든요. 거길 침략을 했어요. 그런데 침략을 당했는데, 고난을 당했는데, 죄를 깨달아야 하는데 18년 동안이나 죄를 깨닫지 않고 회개를 안 하고 있는 겁니다. 고난이 닥치면 늘 회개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쩐 일인지 이번에는 회개를 안 해요. 그래서 어떻게 됐냐면 그 공격이 계속 지속이 됩니다. 그래서 이 암몬 자손이 이번에는 요단강 서쪽 지역까지 밀고 들어왔습니다. 이거 회개 안 하고 있다가 고난만 계속 커지는 모습입니다. 조금만 더 밀고 들어오면 예루살렘까지 함락당하게 생겼어요. 그제서야 이제 회개를 하니까 하나님께서는 입다를 세우시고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게 되는데요. 죄를 깨닫고 회개를 해야 구원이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탕자가 고난을 당했어요. 돈만 있으면 다 된다고 생각하고 아버지 품을 떠나서 먼 땅에 가서 나름 사업도 벌여보고 자기가 생각한 대로 방탕하게 살면서 삶을 유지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세상 일이 어디 내 마음대로 됩니까? 쫄딱 망했어요. 그때 자존심을 굽히지 않고 아니야 아니야, 남자가 칼을 빼들었으면 끝장을 봐야지 하면서 대출 더 받고 사채를 쓰고 그런 길을 택했다면 아마도 그 고난이 더 깊어지기만 했을 것입니다. 이 탕자가 그래도 잘한 건 그때 돌이켰다는 거예요. 돌이켰다는 게 잘한 일입니다. 아, 내가 잘못 생각했구나. 빨리 깨닫고 돌이켜 아버지 품으로 돌아온 게, 그게 탕자에게는 구원의 길이었습니다. 우리도 내 생각에 대한 미련을 크게 갖지 말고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무시하고 내 뜻대로만 살아가는 길에서 돌이켜야 합니다. 내 생각이 잘못이라는 게 느껴지면 제대로 돌이켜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돌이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새끼 오리가 처음 발을 헛디뎠을 때 아래로 빨려 내려가는 중에 처음에는 어떻게든 자기 힘으로 다시 기어 올라가 보려고 안간 힘을 썼어요. 그런데 잘 안 되는 겁니다. 절대 자기 힘으로 올라가지 못할 그럴 상황이었거든요. 그러다가 자기 힘에 대한 미련을 버리고 그냥 내려가는 방법을 택했습니다. 그리고서는 저 멀리 위에 있는 엄마를 바라보았습니다. 결국 그렇게 자기 힘에 대한 미련을 버리고 나니까 엄마를 볼 수 있었고요. 그렇게 엄마가 와주기를 바랬을 때 그 엄마와 가족들이 내려와줘서 다시 만나게 되었습니다. 자기 힘으로 못하는 것은 많이 있습니다. 우리도 자기 힘으로 못하는 게 너무 많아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불뱀에 물린 상황에서 스스로 헤어나오지 못했습니다. 그거 어떻게 자기 힘으로 치료할 수가 없는 것이었어요. 그리고 아무리 애굽 땅에서 고기를 먹었다고 해서 지금 거기로 돌아가서 고기를 먹을 수도 없는 노릇입니다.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나 그저 하나님께 맡겼을 때 자기 힘을 내려놓고 자기 욕심을 내려놓고 자기 뜻을 내려놓고 회개했을 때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고 고난을 거두어 주시고 복을 주셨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도 내 의지를 내려놓고 내 욕심을 내려놓고 죄악을 회개하면서 주님 뜻대로 살아가면서 주님 주시는 복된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죄를 깨달아야 구원받습니다. 마지막으로 주를 바라봐야 구원받습니다. 주를 바라보아야 구원받습니다. 오늘 본문 9절 말씀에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즉 모두 살리라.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단 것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입니다. 그리고 말씀을 주십니다. 놋뱀을 바라보면 살 것이다 라는 말씀을 주셨어요. 선뜻 믿어지지가 않는 말씀입니다. 아니, 뱀에게 물려서 지금 독이 퍼져서 죽어가고 있는데 빨리 응급처치를 해야 하는데 장대 위에 있는 가짜 뱀을 지금 쳐다보라고요? 이게 의학적으로 믿어지지 않고요, 상식적으로도 납득이 안 갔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장대 위에 놋뱀을 바라보는 거 그리 어려운 거 아니거든요. 그냥 고개만 들어서 보면 되는 거예요. 믿음으로 바라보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오늘 말씀은 이렇게 말이 안 되는 것 같지만 믿음으로 바라보았던 불뱀 환자들은 다 나았다고 증거합니다. 이렇게 말씀대로 믿어야 구원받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에는 창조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창조되기 전부터 말씀이 먼저 있었어요. 요한복음 1장에는 태초에 말씀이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다라고 시작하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이 창조 세계의 이치를 초월하는 그런 자격이 있는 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 말씀을 믿을 때 이렇게 창조된 세상의 이치를 초월한 구원이 이루어짐을 잊지 마시고 늘 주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는 그리스도인 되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습니다. 사실 아브라함에게 주신 말씀도 선뜻 믿어지지는 않는 약속이었거든요. 하늘의 별을 봐라. 네 자손이 이와 같이 많아질 것이다 라는 말씀인데, 아직 아브라함에게 자녀가 없고 벌써 나이는 먹을 대로 먹었고 대를 이을 수 있을까 말까 하는 그런 마당에 지금 자손이 하늘의 별처럼 무수히 많아질 거라니요. 선뜻 믿어지지 않았지만 아브라함은 믿었고요. 그 믿음이 아브라함을 의롭게 하였다고 증거합니다. 동서남북을 바라보아라. 지금 서 있는 땅을 주겠다. 역시 지금 가진 것 하나 없는 아브라함이 어떻게 땅을 소유하게 됩니까? 부동산 투기를 지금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그렇다고 자손이 많아서 무력으로 그 땅을 차지할 수 있는 것도 아닌데 이 땅을 주시겠다니요. 믿어지지가 않았지만 아브라함은 믿었어요. 인간적으로 당초에 이해할 수 없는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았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바라보라고 하신 것들을 믿음으로 순종하며 바라보았습니다. 하늘의 별을 바라보고 거기에 소망을 두었고요. 동서남북의 땅을 바라보고 거기에 소망을 두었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 자체가 의로 여겨졌고요. 믿음대로 그 땅을 아브라함의 자손이 차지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소망을 꽉 믿음으로 붙잡고 주님 주시는 은혜와 주님 주시는 축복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바라보는 믿음이 중요합니다. 새끼 오리는 아래로 쭉 미끄러져 내려온 후에 이제 저 멀리 엄마가 보여요. 저 멀리 저 위에 있는 어미 오리를 계속 바라봤습니다. 엄마가 날 발견하겠지, 나를 구하러 오겠지 믿음으로 바라봤어요. 그리고 진짜 눈이 마주쳤고요. 이 어미는 새끼를 구하러 내려왔습니다. 마치 세상에 미끄러져 내려온 우리를 위해 예수님께서 이 낮은 땅으로 내려와 주신 것처럼 어미는 새끼에게 와줬고 함께 해줬고 품어줬고 그렇게 그 가족은 행복을 되찾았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바라볼 때, 십자가 위에 예수님을 바라볼 때 우리에게 내려오신 그 예수님께서 품어주시고 우리의 허물은 용서해 주시고 영적 가족을 삼아주시고 그렇게 영원한 행복을 되찾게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영원한 행복을 되찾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이렇게 구해주세요. 다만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예수님을 바라보고 주의 말씀을 믿어야 합니다.
성경 요절 중에 가장 유명하고 가장 널리 외워지는 요절은 단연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입니다. 그런데 그 앞에 대구를 이루는 말씀이 있는데요. 요한복음 3장 14절 15절 말씀에 보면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바로 오늘 모세가 들고 있는 놋뱀을 바라보면 구원을 얻는다는 오늘 이 말씀은 이 십자가에 들린 예수님을 바라보면 구원을 얻는다는 말씀과 직결되는 말씀입니다. 바라보면 구원받는다는 말씀, 그 말씀을 믿고 바라보아야 합니다. 늘 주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십자가 복음은 사실 인간적으로 납득이 안 될 수 있습니다. 놋뱀만 바라보면 병이 낫는다는 것이 납득이 안 되듯이 우리가 십자가만 바라보면 죄 씻김 받고 구원받는다, 이거 납득이 안 될 수도 있어요. 누가 꾸며낸 거 아니야? 하면서 의심할 수도 있는데 우리가 의심하다 보면 끝이 없습니다. 우리가 받아들여야 하는 구원의 원리는 이 천지를 창조하신 그 창조보다 더 우선 존재하신 말씀으로 주어진 것이거든요. 그 말씀대로 우리가 받아들여야 마땅합니다. 우리가 받아들여야 하는 이 구원의 원리는 그 이후에 창조된 이 세상의 원리, 이 세상의 상식과는 좀 벗어난 것처럼 보이는 감이 좀 있어서 우리가 선뜻 믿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렇다고 우리가 세상 다른 것들은 믿음직스럽습니까? 바로 오늘 집에 가시는 길 가시다가 내가 밟고 있는 이 땅이 싱크홀 때문에 푹 꺼지지 말라는 법은 없거든요. 그거 의심되지 않아요? 건물 창문에서 누군가가 실수로 화분이라도 떨어뜨리면은 그게 또 내 머리로 떨어질 수 있는데 그거 걱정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걱정이라는 걸 하면 끝이 없고요. 집 밖을 나갈 수가 없습니다. 믿지 않으려고 하면 아무것도 우리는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믿으면 믿어집니다. 믿으면 우리가 일상생활을 할 수 있고요, 걸어 다닐 수 있습니다. 믿으면 신앙생활도 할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믿었더니 믿어졌고요. 믿고 나니 기쁨이 찾아오고 믿고 나니 소망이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믿는 대로 되었고요. 분명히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믿음의 보답을 해주셨습니다. 우리도 괜히 주님 말씀을 의심하여 괜히 불안에 떨고 그러지 마시고 믿음으로 하나님 주시는 구원과 마음의 평안과 소망까지 받으시고 또 우리가 길 갈 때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는 것을 믿으시고 우리가 뜻밖의 환난을 당하지 않도록 항상 곁에 계시는 주님을 믿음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믿음으로 하나님 주시는 구원과 삶 가운데 축복까지 덤으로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모세의 놋뱀에 나타난 구원의 원리, 모세의 놋뱀에 나타난 구원의 원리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눴습니다. 인내해야 구원받습니다. 불만족에만 빠지지 마시고 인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죄를 깨달아야 구원받습니다. 고난만 가져다주는 죄에서 돌이켜 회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를 바라보아야 구원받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의심하지 말고 믿음을 공고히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